자, 사십삼 강 개항기 문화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항기를 일제강점기 이제 이전까지 제가 이렇게 총 네 개의 단계로 구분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연도도 여러분들이 알면 더 좋겠지만 어느 부분에 적혀 있었는지 그런 큰 틀부터 일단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첫 번째가 이제 갑신정변까지 개화기 시기라고 했고요. 두 번째가 이제 갑신정변 이후부터 아관파천 시기까지를 동도서기라고 했는데, 이 동도서기가 된 게 갑신정변은 급진개화파가 일으킨 사건인데, 갑, 급, 갑신, 갑신정변이 이제 실패하고 난 뒤에 온건개화파가 이제 주도를 했기 때문에 동도, 동양의, 동쪽의 도는 그대로 두고 서양의 기술만 받아들이는 청나라의 이제 흔히 말하면 청나라의 영향력이 셌을 때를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아관파천 이후에 이제 그 돌아온 뒤 대한제국으로 국호를 바꾸었고, 일제의 러일 전쟁이 이제 발발하기 전까지 이제 광무개혁. 우리가 보통 대한제국부터 대한제국은 러일 전쟁이 발발할 때까지, 그때까지를 대한제국 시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러일전쟁 이후에는 이제 일본이 외교권을 이제 박탈을 해가지고 갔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대한제국이라고 보기, 보, 잘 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허수아비 이제 국가와 다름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나머지가 이제 천구백사 년 러일전쟁부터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에 애국 계몽운동 단체들이 활동을 했던 그 시기가 이제 애국 계몽운동기, 이렇게 이제 구분을 했는데, 첫 번째 이제 신문 부분입니다. 신문은 첫 글자만 따서 하탄, 독매제, 황대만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한, 원래 한인데 하탄이라고 기억을 하시라고요. 하탄, 독매제, 황대만. 하탄, 독매제, 황대만. 그렇게 해서 신문의 순서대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첫 번째 이제 등장했던 한성순보입니다. 이 한성순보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신문을 발행했던 기관이 그 통리기무아문이라고 하는 개혁기구에서 일본의 조사시찰단도 파견을 하고 청나라의 영선사도 보내고, 그죠? 그래서 이 조사시찰단하고 영선사가 다녀온 뒤에 우리나라에 등장했던 근대기관이 밑에 지금 나와 있는 박문국, 기기창, 전환국이고요. 그리고 우정국은 보빙사가 다녀온 뒤에 만들어졌던 우체국이었죠. 근데 이제 그때 등장을 했던 이 박문국에서 편찬한, 출판한 우리나라 최초 신문이 한성순보입니다. 한성순보. 근데 이 한성순보는 일반적인 민간신문이 아니라 정부의 정책을 알리는 관보죠. 관보. 어, 국가의 공식적인 그런 것들을 정책을 알리는 어, 관보이고 십 일마다 발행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갑신정변이 발생을 했을 때 갑신정변 발생했던 그 제일 첫 시작을 한번 보시면, 어, 우정총국 개국 축하연에서 축하연을 하고 있을 때 바깥에서 어, 화재가 발생을 하면서 불이야 하고 뛰쳐나갔던 민영익이 칼로 베어서, 그죠? 그렇게 이제 전개 과정이 일어나는데 그때 이 박문국이 일부 건물이 화재가 발생을 합니다. 결국 박문국이 문을 닫으면서 한성순보도 폐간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년 뒤에, 이 년 뒤에 박문국은 장소를 바꿔서 딴 데서 박문국이 다시 설립이 됩니다. 한성주보는요, 역시 박문국에서 발행했던 신문이에요. 화재가 나서 문 닫았다가 이 년 뒤에 천팔백팔십육 년에 다른 장소에서 박문국 다시 만들었고 건물을, 그리고 거기서 만들었던, 편찬했던, 발행했던 신문이 한성주보입니다. 이 주보는 말 그대로 주보니까 일주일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발행하는 신문이고요. 최초 상업 광고가 게재가 된 거죠. 그러다가 박문국은 이 년 뒤 천팔백팔십팔 년에 아예 문을 닫습니다. 그래서 한성주보는 팔십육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 세 번째 신문, 독립신문입니다. 이 독립신문은 이름이 똑같은 신문이 두 개가 있었죠. 첫 번째가 독립협회에서 만든 독립신문이 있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발행했던 신문이 독립신문이었는데, 이때 이제 독립신문은 독립협회에서 만든 거죠. 자, 그러면 독립신문, 독립협회, 독립문 순서대로 뭐가 제일 첫 번째입니까?